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시백수의 마찌입니다. 자, 오늘은요 일반 먹방이 아니라 한번 푸드파이터를 한번 해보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일단 옆에 있는 친구랑 푸드파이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기지. 내가 이기지.
자, 메뉴는 바로 짜장면이고요. 과연 이 짜장면 한 그릇 누가 빨리 먹을지 지금부터 한번 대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 준비됐나?
당연하지.
자, 여러분들 일단은 다 비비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단무지도 하나 먹어갑니까? 천천히 먹어라, 마. 천천히. 어? 아.